제가 평소에 영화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영화를 하나 봤는데 소셜 네트워크라는 영화를 봤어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페이스북을 개발하고 이런 것도 흥미롭게 느껴지고, 그리고 다른 영화에서도 해킹 관련된 프로그래밍에 대한 흥미를 되게 제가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한편 신기하기도 했고, 그리고 멋있어 보이기도 해서 공부를 정말 좀 진지하게 해봐야겠다는 생각에 시작하게 됐어요. 사실은 학원 등록을 하기 전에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 군데 학원을 알아봤었어요. 수많은 정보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KG아이티뱅크가 가장 믿을 만하다고 느껴졌고, 그렇게 첫 상담을 받게 되었어요. 그런데 담당하셨던 매니저분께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고민을 할 필요가 없을 만큼 만족스러운 상담을 받게 돼서 그 다음날 와서 바로 등록하게 되었어요. 첫 상담을 받으러 왔을 때 학습 매니저를 담당하셨던 분께 저는 어떤 질문을 해야 할지조차 몰랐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쪽 프로그래밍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디자인을 전공하는 학생인데, 그런 제게 이해하기 쉽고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셨었고, 그리고 나아가 미래 계획까지 함께 고민해 주셔서 큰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또 C언어 수업을 진행하시는 담당 선생님께서 비전공자인 제가 어려워하시는 걸 먼저 아시고 제게 맞는 관련 책자도 추천해 주시고 하시면서 제게 관심을 가지고 도움을 주시려는 모습에 고마움을 느꼈었어요. 사실 저 같은 비전공자들이 이쪽에 흥미를 느끼고 발을 내디디려고 해도 어떤 식으로 발을 내디뎌야 되는지조차 모르는데, 그런 거를 상담하시는 분들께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그런 학생들한테 정확하고 체계적인 계획들을 짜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많은 학원들을 가보면 금전적인 이윤을 목적으로 학생들을 모집을 하고 이런 것들을 빈번찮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KG아이티뱅크에서는 그런 금전적인 이윤이 아니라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의 그런 갈증을 해소해주는 거를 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점에서 가장 큰 점수를 주고 싶어요.
저희 세대까지만 해도 이제 중고등학교에서 그냥 기본적으로 컴퓨터 관련된 것들만 배우고는 했었어요. 그랬는데 요즘 중고등학생들은 의무적으로 이제 학교에서 프로그래밍을 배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저희는 이제 그런 기본적인 프로그래밍을 알고 있어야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대가 됐는데 그런 프로그래밍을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런 프로그래밍을 배우러 오세요!